잘 쓰면 십 년도 넘게 쓰는 후라이팬. 또 한 번 업그레이드된 알텐바흐의 최신형 후라이팬. 알텐바흐 디펜더스 X 특징 빠르게 설명드릴게요. 첫 번째, 두꺼운 바닥. 삼천 톤의 초고압축 임팩트 공법의 바닥으로 바닥 두께가 무려 육 점 이 티. 시중 후라이팬의 거의 두 배 가까운 두께인데요. 바닥이 두껍다는 건 열이 골고루 분산되고 가열해도 가운데가 볼록 올라오는 배부름 현상이 없다는 것과 그만큼 변형이 없으니까 코팅 유지력도 좋다는 걸 의미해요. 두 번째, 코팅액. 기존 디펜더스 코팅에 초고온 플라즈마 공법을 적용하여 기존 대비 십이 퍼센트 두꺼워진 보호층에 긁힘과 마모에 강하고 더 쫀쫀하게 붙어있도록 코팅액이 한층 더 강화되었어요. 세 번째, 걱정 없는 유해물질. 코팅 바로 아래가 사삼구 스테인리스라 설사 스크래치가 난다 해도 인체에 유해한 물질이 나오지 않는다는 것. 네 번째, 바닥 면적. 소테팬 형태로 제작되어 같은 사이즈 대비 바닥 면적을 약 삼십 퍼센트나 넓게 쓸 수 있고, 다섯 번째, 다양한 품목과 사이즈. 소테팬 두 가지, 웍 두 가지, 크레페팬, 브런치팬, 스퀘어팬, 커버 두 가지까지 다양하게 선택이 가능해요. 시중의 그 어떤 팬들보다 퀄리티 대비 가성비가 정말 훌륭한 후라이팬.